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에서 온 최지우입니다. 지금까지 이곳 몽펠리에 ILA 어학원에서 한 달간 수업을 듣고 있어요.
C'est cool d'avoir de l'amour, d'avoir de l'argent. Oui, donc hey, hey, avoir c'est et, ok? <laughs> Du coup, vous allez penser quand vous allez lire que et, aïe, ok?
이전과는 다른 학습 환경에서 정말 좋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 선생님들은 아주 자상하시고 열정적이고 유머러스하세요. 항상 학생들이 많이 말을 할 수 있도록 응원을 해주셔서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수월하게 말을 할 수 있게 됩니다. 또 스위스, 미국, 콜롬비아, 네덜란드 등 다양한 국가에서 온 학생들과 함께 공부할 수 있습니다. ILA에는 수업 외에도 다양한 활동이 있어요. 프랑스 주변의 근교로 여행을 떠나는 활동을 통해 유네스코 문화유산으로 지정되기도 한 아주 멋진 도시들에도 방문할 수 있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치즈 tasting, 와인 tasting과 같은 활동들도 있어요. 치즈 tasting을 통해서는 프랑스 각 지역에서 온 각기 다른 맛의 치즈를 맛볼 수 있어요. 치즈와 어울리는 와인을 함께 마시며 프랑스의 문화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알찬 시간이었습니다. 또 선상 파티와 같은 행사도 진행됩니다. 지중해 바다에서 이루어지는 선상 파티를 통해 다양한 국가에서 온 ILA 학생들과 함께 바다를 즐길 수 있어요. 몽펠리에는 8만 명 이상의 학생이 있는 큰 교육 도시예요. 그래서 아주 활기차고 놀거리가 많은 도시입니다. 또한 몽펠리에는 해변과 아주 가까워서 맑은 물과 맑은 모래가 있는 해변에 쉽게 갈 수 있어요. 프랑스어 학습을 위한 최적의 도시로 몽펠리에 ILA 어학원을 추천드립니다.